안녕하세요 여러분! 오늘은 제가 최근에 올리브영에서 좀 이것저것 사서 그 제품들 첫인상 리뷰 겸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겨울 사과 과즙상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까요? 짜자잔! 닥터지 선크림을 왕창 쟁였습니다. 제가 남동생이 있는데 이번에 전역을 하거든요? 근데 이 닥터지 선크림이 피엑스에서 오천 원에 파는 거 아세요? 제가 예전에 이 제품을 누구한테 받아서 처음 써보고 너무 좋아서 반했던 제품인데 제가 이 선크림을 진짜 좋아해서 <laughs> 동생 군대 들어갔을 때 아 누나 선크림 좀 사다 달라고 <laughs> 열두 개인가 사다 달라고 부탁해서 쟁여놓고 막 친구들 선물로도 주고 저도 계속 쓰고 이랬거든요. 근데 이제 전역하면은 이제 이거 못 사니까 마지막으로 또 열 개 정도 부탁해서 쟁여놨습니다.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형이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매트하지도 않고 백탁 현상이 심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톤업이 아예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눈시림도 없고 화장도 잘 먹고 단점 없이 이렇게 무난하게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제형이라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. 세상에 요즘 선크림이 이런 고물가 시대에 오천 원이 어딨냐고요. <laughs> 제가 어렸을 때부터 선크림을 안 바르면 안 나갈 정도로 선크림에 엄청 집착을 했단 말이에요. 여러분, 노화를 방지하는 건 선크림밖에 없습니다. 선크림 꼭꼭꼭꼭 챙겨 바르세요. 쿠션도 오늘 처음 뜯는 제품들 많은 김에 한 번도 안 쓴 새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. 짜라란. 입생로랑 엉크로드뽀 쿠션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패키지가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아요? 이게 또 백화점 쿠션 중에 좋다고 유명하잖아요. 근데 이게 전혀 매트한 제형이 아닌데 이름에 왜 매트가 들어갔는지 모르겠어. 오히려 촉촉한 쿠션인데? 입생 쿠션이 좋다고 유명하긴 한데 저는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, 이번에. 이거는 이번에 산 건 아니고 작년에 제가 선물 받은 건데 안 뜯어놓고 <laughs> 있다가 오늘 생각나서 꺼내봤습니다. 색상은 십 호고요. 제가 요즘 피부에 뭐가 이렇게 막 났는데 어, 커버력 보면은 막 엄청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나름 잘 가려지네요. 이렇게 한 겹 다 발라줬는데 이게 바를 때는 좀 촉촉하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살짝 세미 매트하게 되네요. 그 다음 브로우는 매트 포뮬라. 이게 원래 아리따움 제품이었던 걸로 아는데 아리따움 제품들이 에뛰드로 하나둘씩 넘어가더라고요. 이것도 그런 것 같은데 라떼는 아리따움이 지금의 올리브영 같은 <laughs> 존재였었는데 동년배들 공감하시죠? 지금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얇게 생긴 립스틱이랑 모노아이즈가 진짜 라떼는 엄청 유행이었어요. 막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아리따움 가고 그랬는데 이제 점점 추억 속으로 사라지네요. 아쉽다.
이 매트 포뮬러가 아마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 타겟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, 제가 또 하드 포뮬러를 고딩 때부터 몇 자루를 썼었어요. <laughs> 아이브로우에 자루라는 표현을 쓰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연필이니까. 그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가 제일 자연스럽고 예쁘게 그려진다고 해서 메이크업 샵에서도 한동안 다들 그것만 쓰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는 뭐 로드샵에서도 우리나라 화장품이 너무너무 잘 나와가지고 굳이 그렇게 막 몇만 원 주고 백화점 아이브로우를 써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런 의미에서 브로우카라도 페리페라. <laughs> 오늘 섀도우는 좀 핑크핑크한 사과 느낌을 내고 싶어서 짠! 에뛰드 로아커. 이거 라즈베리 요거트. 이 컬러 베이스로 깔아줄게요. 이거는 이번에 새로 산 건 아니지만 제가 한동안 엄청 잘 썼던 팔레트인데 이게 저는 에뛰드 섀도우의 숨은 꿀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로아커 사구 팔레트들이 유명한 건 아닌데 은근히 손이 되게 자주 가요. 이 색상이랑 이 색상이랑 섞어서 음영 한번 줄게요. 아, 저 이 브러쉬 메이크업 할 때 거의 매일 쓰는 제품인데 더툴랩 브러쉬거든요. 섀도우 삼 종, 블러셔 일 종 이렇게 해서 사 종으로 나온 휴대용 브러쉬예요. 이게 이렇게 길이도 짧잖아요. 그래서 파우치에 쏙 들어가서 아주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손이 완전 자주 가서 거의 매일 쓰고 있어요. 음영은 뭐 맨날 똑같이 이쪽 아몬드 존이랑 여기 눈 앞쪽 삼각존. 그리고 이제 이 펄, 이 펄도 진짜 예뻐요. 이 펄 발색 한번 보여드릴까? 보이시나요? 완전 바세린광인데 완전 바세린광인데 눈 밑이랑 이렇게 눈 위에 포인트로 주면은 예쁘더라고요. 아니 제가 요즘 뷰티 영상을 자주 찍으면서 색감이나 구도나 이런 거를 좀 잘 해보려고 하는데 아니 도대체 다들 어떻게 찍는 거예요? 어떻게 찍어야 그렇게 예쁘게 나오는 거지? 나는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와? 색감이랑 아, 조명이랑 배경이랑 이런 거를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제가. 아, 너무 세팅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근데 그렇다고 뭐 예쁘게 찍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자괴감 들고 괴로워. <laughs> 뷰러는 맨날 쓰는 키스미. 뷰러 빨리 해줬고 마스카라는 뮤드. 뮤드를 한번 새로 사봤습니다. 저희 컬픽스 외길 인생을 과연 끝낼 수 있을지. 제가 얼마 전에 짱순 언니를 만났는데 이 뮤드 마스카라가 진짜 좋다고 너가 완전 좋아할 것 같다고 써보라고 추천해줘서 한번 사봤습니다. 저는 어플리케이터 얇은 버전으로 샀어요. 또 우리 믿고 쓰는 짱순 언니 아니겠습니까? 오, 어차피 마스카라 다 써서 사야 될 때 돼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
오, 일단 아무래도 어플리케이터가 얇다 보니까 굉장히 섬세하게 잘 발리는 느낌이고요. 제가 컬픽스를 좋아했던 게 이 컬링이 안 무너지고 짱짱하게 유지돼서 좋아하는 것도 있거든요. 좀 단단하게 고정이 된다고 해야 되나? 그 부분은 며칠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뭐 일단 롱 래쉬 되는 거나 깔끔하게 올라가는 거는 되게 괜찮네요. 제가 속눈썹 집착이 좀 심하거든요. <laughs> 완전 바짝바짝 올라가는 햇님 속눈썹을 좋아해서 오, 잘 올라가서 오, 엄청 길어진다. 가닥가닥 좀 뭉쳐줄게요. 뭐 일단 지금 첫인상은 완전 만족. 완전 잘 올라갔어요. 그리고 뭔가 컬픽스보다 가벼운 것 같아. 어플리케이터가 얇아서 얇게 발리는 것도 있겠지만 이 용액 자체가 좀 더 가벼운 느낌? 언더 속눈썹도 해줄게요. 뮤드 마스카라 색상이 되게 많던데 저는 마스카라는 블랙만 쓰는 것 같아요. 브라운은 뭔가 은근 이상해, 안 어울려. 뭐 지속력이나 컬링 유지력이나 이런 거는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그런 거는 제가 써보고 편집하면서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아이라인은 이 세잔느 슈퍼 샤프 아이라이너를 사봤습니다. 제가 너무 맨날 영상에서 똑같이 머지 거만 쓰는 것 같아서 또 새로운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사봤습니다. 이렇게 어플리케이터가 얇아서 제가 딱 좋아할 만한 제품이에요. 저는 꼬리 그려주는 것 때문에 이런 펜 아이라이너만 써요. 어? 되게 괜찮은. 어? 음, 일단 얇아서 그런지 엄청 섬세하게 그려지고요. 또렷해요. 진짜 얇게 잘 그려지네요. 저는 꼬리를 이렇게 먼저 그려주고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줍니다. 근데 특히 브러쉬 라이너는 쓰다 보면 빨리 마르는 제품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첫인상에 뭐 이 제품 추천이다 어떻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살짝 애매하긴 한데 발림성이나 뭐 얇게 잘 빼지는 거나 이런 거는 괜찮네요. 아 그리고 아이라인 하니까 생각났는데 제가 이 네오젠 아이라이너도 한번 사봤거든요. 근데 이거는 한쪽은 얇고 한쪽은 두껍고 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이게 얇아가지고 꼬리 빼기가 편할 거라고 생각하고 산 건데 어 전혀. 어, 어플리케이터가 이렇게 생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불편하고 좀, 네, 꼬리 빼기 진짜 별로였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 채울 때만 쓰게 되더라고요. 근데 굳이 아이라인을 점막을 채우려고 이거를 또 쓰게 되진 않잖아요? 지금 생각났으니까 꺼낸 김에 쓰는 거지. 그래서 굳이 싶긴 해요. 이게 써봤을 때 뭐 번지거나 이런 건 없어서 질은 괜찮은 것 같은데 왜 굳이 어플리케이터를 이렇게 만들어서 더 불편하게 만들었는지는 조금 의문인? 일반 펜촉이나 브러쉬촉으로 만들었으면 더 잘 팔렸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라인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저처럼 얇게 꼬리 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비추. 그리고 오늘의 메인인 립! 이 립 때문에 오늘 메이크업을 찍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. 짠! 저는 애플 소르베 컬러를 구매해봤어요. 발라볼까요? 음. 아니 이번에 에스쁘아 모델이 윈터가 됐잖아요. 너무 예뻐. 미친 거 아니야? 저 원래 에스파 완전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원래 에스엠 그 라인을 좀 <laughs> 좋아해요. 막 엄청난 덕질을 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카리나는 신이에요. <laughs> 이게 되게 예쁘다, 색깔. 완전 사과색이네. 제형은 제가 그 한창 잘 썼다고 했던 투쿨포스쿨보다 좀 더 어, 끈, 끈적인다고 해야 되나? 그게 워낙 좀 watery한 제형이어가지고 얘가 살짝 더 무거운 제형인데 어, 얘도 막 엄청 무거운 제형은 아니고 살짝 꾸덕한 제형? 정말 살짝? 그래서 이렇게 광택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퍼스널 컬러를 따로 해보지는 않았는데 어, 봄 브라이트로 추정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약간 이런 쨍한 색깔이 좀 잘 어울린단 말이에요. 몇몇 친구들이 저보고 쿨 톤 같다고 하긴 하는데 어, 저는 핑크 립이 진짜 너무 안 어울려서 쿨 톤은 아니지 않을까? 봄 브라이트 추정입니다. 해본 적은 없어요. 블러셔도 새로 샀는데 요즘 좀 뭔가 피치 피치한 컬러가 땡겨서 이 데이지크 피치블랜딩 컬러를 한번 사봤습니다. 사실 그 아몬드 블렌딩 컬러를 살까 하다가 이 색깔로 샀는데 음, 생각보다 얘가 흰기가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흰기 많은 컬러를 좋아하니까 아몬드 <laughs> 블렌딩도 아마 조만간 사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. 어, 오늘 립을 좀 쨍하게 바르기도 했고 눈도 핑크 색깔이 좀 들어가 있고 렌즈도 회색이니까 너무 진하지 않게 하는 게 아무래도 예쁠 것 같아서 여기 중에서 제일 연한 이 컬러 사용해서 해줄게요. 이 컬러는 그래도 흰기가 좀 들어가 있는 컬러 같네요. 블러셔를 바르다 보니까 또 퍼스널 컬러가 궁금해지긴 하는데 한번 받아볼까요? 근데 또 퍼스널 컬러가 해주는 분에 따라서도 다르게 나온다고 하기도 하고 뭐 정확하지 않게 하시는 분도 많다고 해서 약간 어디로 가야 될지도 좀 모르겠고 저는 사실 퍼스널 컬러 상관없이 이 컬러 저 컬러 좀 쓰는 거 좋아해서 안 바꾸고 있긴 한데 혹시 추천해주실 <laughs> 곳 있으면 한번 추천해주세요. 저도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. 어, 블러셔 이렇게 발라줬는데 이 컬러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아! 어, 근데 오늘 뭔가 좀 더 차가운 느낌의 블러셔를 했어야 이 전체적인 메이크업 룩에 더 어울렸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리고 저 이것도 샀어요. 이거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것저것 테스트해보다가 좋아서 샀거든요. 아, 왜 안 돼? 음, 쉐딩 스틱. 어, 이렇게 지금 브러쉬도 같이 주네요. 어, 이것도 짧아서 좋다. <laughs> 저 갖고 다니기 좋은 걸 좋아하거든요. 이것도 쉐딩이 파우치에 은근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수정 화장하면서 들고 다니기가 애매했는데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나와서 궁금해서 사봤어요. 안 그래도 쉐딩은 에뛰드 쉐딩 많이 쓰고 있었어서 컬러도 이게 진짜 딱 그림자 색깔이더라고요. 너무 붉지도 않고 너무 뭐 노랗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너무 회색기 도는 것도 아니고 요즘 나온 쉐딩 스틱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이라 구매해봤습니다. 이렇게 코 쉐딩 해주기 딱이에요. <laughs> 지금 너무 진하게 해놨긴 한데. 아, 브러쉬. 오, 이거 브러쉬도 이렇게 블렌딩 해주기 되게 좋네요. 아, 이거 브러쉬 코 쪽 파운데이션 발라줄 때도 좋겠다. 근데 이미 쉐딩을 이렇게 묻혀버려가지고. 응. 콧대 재창조. 이렇게 묻혀서 써볼까? 이렇게 보시면 색상이 엄청 자연스러워요. 턱도 이거 스틱으로 한번 해줘볼게요. 사실 턱은 그냥 뭐 아이쿠, 가루 타입 쉐딩으로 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한데 이렇게 손으로 안 해도 되고. 아니 이게 색상이 진짜 자연스러워서 좋아요. 턱도 브러쉬로 해야 되나? 턱은 손으로 할게요. 여기 뭐가 나가지고 제가 지금 쉐딩을 이걸로 하면 베이스가 밀려서 좀 애매하긴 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! 디어달리아 하이라이터. 이거는 최근에 산 건 아니고 좀 예전에 사서 한두 번 쓰다가 안 쓰고 <laughs> 있는 거긴 한데 근데 이것도 되게 예뻐요. 이렇게 완전 화려한 핑크핑크빛 하이라이터입니다. 요즘 아이돌 메이크업 보면은 다 이렇게 볼 쪽에 하이라이터를 많이 넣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이 하이라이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양 조절이 관건인데 일단은 코끝. 코끝에 이렇게 핑크빔을 넣어주고 이쪽도 살짝 넣어줄게요. 뭐 티도 안 나게 살짝만? 너무 여기도 핑크면 이상해서. 그리고 볼.
입술 산도 살짝 해줄게요. 음. 오, 갑자기 화려해졌어. 오늘 좀 차가운 겨울 사과를 표현하고 싶어서 이 회색 렌즈를 껴봤는데 어, 아무래도 이 파충류 같은 <laughs> 렌즈를 빼는 게 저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네요. 근데 그래도 이렇게 오늘 새로 산 제품들과 함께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저의 첫인상 리뷰가 여러분들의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